만네 <laughs> 명. <14명. 웃음> 좀 부담스러울 것요 <laughs> 제가 뭐 해볼까 그러면? 음, 자 해봅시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너 이동신, 라코 박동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네, 자 저희는 지금 어, 양재동 소재 한. 야, 동거를, 어, 네. 그렇죠. 아니, 뭐 상관없죠. 양재 아니에요, 사실. 네. 자, 합정입니다. 여러분, 양재입니다. <laughs> 자, 저희가 이렇게, 어, 또, 어, 무더운 날씨에도 이렇게 모든 스탭 여러분들과 밴드, 선생님들 다 모시고, 이렇게 저희가 또 밤에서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어, 어저께도 아. 저희가 달을 못 봤어요. 밤새서 연습하느라. 달못 봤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지하실에서 언제 나갈 수 있나, 이렇게 저희는 늘 고민을 하고, 여러분께 좋은 레퍼토리로 다가가기 위해서. 오늘도 머리를 싸매고 예, 예, 연습을 예, 하고, 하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아 진짜 이번 음. 공연은 정말 최고의 연주자분들이 음. 무대를 꾸며주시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그 어떤 것도 다 집에 두시고 그렇게 그렇죠. 마음과 몸으로 이렇게 오시면 신나게 즐기다 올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식사하셨죠? 식사하셨나요? 저희는 방금 먹었는데요. 방금 밥을 먹었어요. 네. 네. 제가 화면을 볼 수가 없으니 네, 조금 애매한 걸로 이렇게, 이렇게 모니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를 네. 네. 하고 있는지 음. 괜찮게 나오네요. 네, 생각보다 네. <laughs> 음. 아, 오늘 이제 처음으로 합주를 해보는데 어, 저희도 이제 처음 뭐 이런 음. 여러분들 보셨던 뭐 백화점 공연이나 뭐 이런 것들에 비해서는 훨씬 더 많은 시간과 노력 <laughs> 투자를 어, 해야 되기 때문에 처음 해보니까 어, 뭐, 사실대로 뭐 생각했던 것만큼 크게 이렇게 막 나오는 거는 아니에요. 근데 네, 계속 연습을 반복하면 할수록 네. 더욱 더 네. 그렇죠. 저희가 굉장한, 또 네. 어, 이제 겨우 2% 진행이 됐다고 네. 할까요? 하지만 나머지 98%의 그 여러분이 놀라실 그레퍼 파터리 저희도 지금 손꼽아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요즘 날씨가 많이 덥죠. 아 진짜 장난 아니에요. 너무 더워 뭐, 정말 밖에 있으면 아... 진짜 더워서 아, 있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어디라도 들어가서 막 찾고 하는데 아, 여기 여기 합 주실 굉장히 좀 시원하고 좀 네. 그렇죠. 그, 소리 아 소리가 잘안 들리신다고요? 아네네아 그래요? 아무래도 멀리 있다 보니 네, 조금 그런 게 있나 봅니다. 아 다행히도 여기는 너무 시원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네, 저희는 열심히 합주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저희는, 아, 이제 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어, 여러분, 보고 싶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갑자기 <laughs> 아, <저희> 마지막 멘트를 <laughs> 날리고 그래. 아, 여러분, 제가, 아시겠지만, 제가, 정신이면... 제가 소리를 풀로 질러가지고 사실 조금 정신이 없는데, 네. 하지만 여러분을 사랑하는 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죠? 아, 동현씨? 네 동현씨가 아니요 예, 여러분 동신이가 아, 이상한 걸로 음, 이상한 주제 하아마요아 아, 얘기해야지 여러분 동현이가 이 모자를 얼마나 오랫동안 쓰고 다녔는지 아시죠? <laughs> 아이 모자는 버릴 수가 없어요 네. 어, 제가 손꼽아서 산 거기 때문에 버릴 수가 없고 오늘, 오늘 또 동신이가 음. 새롭게 또 모자를 하나 장만 모자를 왔어요. 하나 장만했는데요 음. 여러분 이 모자의 용도 궁금하지 않으시네요? 아. 이 요, 용도는 8월 12일 5시 성남아트센터 락페라하우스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근데 보여드릴 건데 미리 보여드면안될거니요 기대하십시오. 그때 이 모자가 어떻게 변해 있는지요? 평소에 쓰고 다닐 거 괜히 거기 쓰는 거지. <laughs> <laughs> 자, <웃음> 아 요즘 방송이 끝이 나고 정말 많이 바쁘게 네. 네. 지금 시간이 시간에 쫓기듯 이렇게 지금 바쁘게 달려가고 있는데 여기 수박 파시는 분 같아요. 누구예요? 흑소가 아니라 흑소 키우시는 분 같아요 그 모자 저기요 제이드 홍님 아 지금 아마도 우리가 이걸 봤어야 된다 그래 어. 하나도 보지 않고 저희가 됐는데. 이거를 읽, 읽으면서 해야 되는데 여러분 잘 착각하고 계세요 이거는 어, 그런 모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는 수박 서리할때 쓰는 모자 <laughs> 여러분 저를 어, 자꾸 외모 하향 평준, 평준화 시키시는데 여러분 토요일날 기대해 주십시오 제가 남은 4일 동안 정말 살을 빼보겠습니다. 금방 그 볶음밥을 먹었는데 어떻게 뺐냐 <laughs> <laughs> 볶음밥. 하, 그러니까. 왜 먹여가지고 나안 먹는다고 했잖아. 먹어야지. 그렇지. 응. 응. 아 저희의 모습이 굉장히 어, 뭔가 위태롭게 나오네요. <웃음> <웃음> 간당간당한데요, 사실 지금 <laughs> 굉장히 어색하고 어. 아, 너무 잘생겼어요. 흰선님 겹치 예뻐요. <laughs> 감사합니다. 겹치밥. 네. 어, <laughs> 셔츠를 겨츠라고 잘못 쓰신 거야 아, 뭐 겨드랑이 뭐 보였나 해서 겨츠 예쁘대요 셔츠가 괜찮다고 하네 일단 셔츠가 하얀? 음, 살 빼지 말래 살 빼지 말라고요 동신이 살안 빼도 괜찮죠? 오. 네. 괜찮을 거예요 위로롭게 고고고 어, 저 먹을 친구 하나 영업 성공했어요 아 진짜요? 그날 같이 오신다고요? 감사합니다 꼭 같이 오세요 신나는 공연 음. 보여드리겠지 아이 운전 중에 또 이렇게 또 저희 방송 시청을 해주시네요. 운전 중에는 굉장히 위험하니까요. 네, 아, 물론 지금이 지나면 이제 또 다른 시간에 미스타 어? 라이브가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조심하세요. 지금이 지나면 세. 일, 이 지금이 지나면, 지나면! 해야죠. 미스터 없습니다. 네. 여러분, 센스가 좋습니다. 저 못해먹겠습니다. <laughs> 센스가 안 맞아요. 굉장히 위태로워요 음. 농담이고요. 동현이가 없으면 혁소도 없는 거. 제가 잘 알죠. 이제 와서 수수한. 우리 동현이는 잘 받아주지를 않아요. 아, 잘 받아주는데요. 어, 괜찮은 것만 받아주는 거죠. 동현이가 없으면 사실 이동태와 이동신이 이 자리에 있겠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있을 수 있죠. <laughs> 아 용납을. 아 자도 동신이가 없었으면. 네. 카르소, 오. 카르솔라. 너가 이런 말을 하고 진짜 처음이야. 팬들 앞에서 어, 무슨 진짜 이동신 없었으면이라는 그 가정을 붙인 거에다 정말 깊은 박수. 저는 마음속으로 항상 하고 있었는데 이제 이제 육성으로 이렇게 나고 마음 밖으로도 내고. 아저 어, 그날 생일인데 동신님 축하해 주실 건가요? 누구셔? 생일이시래. 음. 올리비아 님아 생일 뭐 좋죠? 네. 네 저희가 이벤트를 한번 어, 노려볼까요? 아닙니다. 짜여진 이벤트는 저희는 그 즉석에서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누군가 네. 또 다른 분들이 또 생일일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런 걸좀가한해서 네. 저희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동신님 살 많이 빠지신 것 같아요. 이분 복 받습니다. 아 동신이 진짜 살 네, 진짜 많이 빠졌어요. 처음 <laughs> 제가 처음 영상 <laughs> 그 사진 찍은 걸 봤는데. 그때 얼굴이 굉장히 힘들어 보이더라고요. 네. 그때랑 지금이랑 비교하면 아주 헤심해진 거죠. 진짜. 아 그렇죠. 사실은 제가 오늘 의상이에요, 여러분. 이게 티셔츠로 따지자면 박스틴데 굉장히 퐁커지입니다. 아, 그, 오늘 굉장히 빡시한 스타일이죠. 네, 박시한 거고 락시하잖아요, 당신은. 그렇죠. 저는 크래시한가요? 섹시한가요? 오케이. 자, 네? 저는 오늘 의도하고 이거 입고 왔습니다. 조금 더 빠져 보이게 근데 오늘 목혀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괜찮았어. 좋아 좋아. 어 힘들어 보이 석경님 등장. 어 석경이 하이 석경이 하이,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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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경이 맞다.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본석영 어디 있어? 모르겠어. 석영님 등장 뭐 이런 그런 거. 오케이 됐어. 본석영 응답해라. 시원해 보여요. 그렇죠. 흰색인데 이게 되게 나블라. 굉장히 고작의. 나폴레옹이라는 작품이 요새 또 유행이잖아요. 네. 뮤지컬. <laughs> 블루스테이지에서 제작한 나폴레옹. 많은 시청 바랍니다. 온두막스 수박 수박을 먹을까? 섹시는 네, 아닌 것 같아요. 네, 누가 누가? 섹시는 네, 아닌 것 같아요. 저 혹시 실제로 보셨나요? 여수님 <laughs> 아닙니다. 참고로 <laughs> <laughs> 말못 하는 거예요. 동신님 시, 진짜 실물 보고 깜짝 놀랐어요. 화면이 안 맞는 거아요 그렇죠. 거. 역시 저분이 뭘 아시네. 실물입니다 지금 방송 어, 채팅창에 흑소 이모티콘이 도배되고 있는데요. 어, 우리 흑수리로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건 없나요? <laughs> 제 것도 좀 해주세요. 버킷 <laughs> 스타일 자 저희는 이제 또 시간이 돼서 어, 합주... 시간하면 또그 노래를 빼먹을 수 없죠. <laughs> 그난 기억하오 난 추억하오 난 소원에 져버린 오늘 그 노래 혹시 하시나요 이번에? 오, 우리... 모르겠습니다. 일단 잠깐만 킵 해놓을게요. 네. 자, 자 이제 연습에 들어가야 될것 같습니다. 그 전에 저희가 오늘 인스타 라이브를 하고 또 드릴 말씀이 있었잖아요. 우리가 언제 또두회 콘서트를 또 해보겠어요. 아 그럼요. 또 성남에서 저희 집 앞에서 제가 분당에 살거든요 여러분. 저희 집에서 두 정거장만 지나면 저희들의 콘서트장입니다. 네. 우리 동현씨는 몇 정거장인가요? 한두 네, 시간 반, 반 걸리죠. 네, 저는 차를 타고 네몇 시간 가야 되죠. 네. 이 둘이 만나서 성남 아트 센터 오페라 하우스에서 어, 계속될 처음이자 마지막이라고 말하진않을게요첫 단독 듀엣 콘서트를 여는데요 8월 12일 5시 예배는 인터파크에서 하시면 되고요. 네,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여러분들. <laughs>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고, 아서 하이. 하야 너무 아니, 아니, 자꾸 혼말이 자리, 아직 자리도 여러분이 차지하실 자리가 조금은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알석이 어, 음, 굉장히 레귤러하게 남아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알석에서 우리 꼭 어, 저희가 준비해놓은 만찬 어, 꼭 즐기실 수 있기를 어, 저희는 진심으로 어, 그 말씀 드리고 싶어서 사실 이 라이브를 켰습니다. 8월 10일 오후 5시 성남 5시 아트센터, 아트센터 오페라하우스 테너 이동신과 락커 곽동현의 첫 듀엣 콘서트 The Great Wave 함께하시죠. 어! 여보요 가만 가만. 자, 쇼핑 한번 해주시죠. 감사합니다. 저희는 연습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티켓 구매를